바울이 죄인으로서 어, 베스도 총독과 아그립바 왕 앞에서 지금 재판석에서 일어난 사건입니다. 바울은 자신이 간증으로 지금 사람들이 왜 자기를 고발하고 자기 신앙에 대해서 지금 이렇게 그것 때문에 자기가 죄수로 끌려왔다라는 것을 변명하여서 간증을 쭉 했는데, 그 왕 베스도와 아그립바가 이 말을 듣고 두 사람이 예수를 믿기를 생각하고 그렇게 복음을 전한 상황입니다. 그 바울이 변명하며 이 말은 이 apologize라는 것은 하나님 말씀을, 복음을 증거를 하는 것입니다. 아, 이 복음을 전하는 소리를 듣고 베스도 총독이 첫 번째 하는 말이, 바울아, 내가 크게 소리내어 이르되 바울아, 내가 미쳤도다. 내 많은 학문이 너를 미치게 한다 하니, 이 바울이 예수를 믿어서 예수를 믿는 것이 미쳤다, 예수에 미쳤다라는 표현을 지금 쓰고 있습니다. 국어사전을 찾아보니까 미쳤다라는 말은 정신 이상이 생겨 말과 행동이 보통 사람과 다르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귀신 들렸다, 세례요한도 귀신 들렸다고 그런 말입니다. 요즘은 뭐, 뭐 조현증 이런데 조현증이 뭔가 했더만은 정신분열증을 그 말을 좀 미화해가지고 그렇게 schizophrenia를 지금 그렇게 말하고 있더라고요. 이 세상에 말하는 이 미친 것은 좋지 않은 의미지만은 지금 영적으로 말하는 예수에 미친 자는 것은 예수님의 사랑에 온전히, 예수님 말씀에 온전히, 예수님께 온전히 사로잡힌 자요, 예수님께 미친 자가 가장 이 세상에서 온전하고 건강한 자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십오 절 바울이 말하기를, 바울이 이르되 베스도 각하여 내가 미친 것이 아니고 참되고 온전한 말을 하나이다. 그 당시에 참 자기를 죄인으로 몰고 죄수로 모는 그 당시의 상황을 봐도 예수 믿는다고 이 감옥에 가두고 고발하는 사람들 보면 그 사람들이 사실은 정신이 없는 사람이고 미친 사람 같지요. 그 나는 지금 온전히 에, 에, 지금 온전한 사람이고 내가 미친 것이 아니요 참되고 온전한 말을 하나이다 그랬습니다. 이 세상에 지금도 참 혼돈과 혼란 속에 있고 자기들은 뭐라고 정의롭게 뭐라고 외치고 있지만 참 미친 것 같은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이 세상에서 이렇게 영적으로 이렇게 악한 시대에 살고 있는 우리가 정말 온전히 예수님께 붙들린 것, 예수님께 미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내가 미친 것이 아니고 참되고 온전한 말을 하나이다. 감리교회 이영도 목사는 천구백이십 년도에 살았는데 서른세 살의 젊은 날에 죽으셨어요. 천국 가셨어요. 그런데 이분이 외친 구호가 뭔가 뭐 미치자, 크게 미치자, 예수에 미치는 것만이 우리 목적이다 그랬습니다. 지금 한 백 년이 지났는데 오늘날 이 시대는 정말 이런 표어가 필요한 시대인 것입니다. 기독교 역사를 보게 되면 하나님 교회가 복음의 큰 부흥을 일으킨 사람들이 다 같은 특징은 예수에 미친 사람들입니다. 그들이 있는 곳에 하나님 영적인 부흥과 하나님 축복이 있습니다. 세상 일도 조금 미쳐야 성공하잖아요, 그죠? 연애도 공부도 사업도 요즘 올림픽 하고 있는데 정말 미친 듯이 집중하지 않으면 성공할 수 없는 시대입니다. 이 디지털 시대 때는 게임에는 미쳐도 세상에는 미쳐도 예수께 미친 사람들이 점점 사라지고 있는 시대입니다. 아, 요즘 몰래복음이라고 아십니까? 마태, 마가, 누가, 그 다음에 뭐 내가복음이 나오다가 이제는 몰래복음은 부부간에 그 이불 속에서 하는 대화랍니다. 절대 우리는 예수를 미쳐서는 안 돼. 서로가 그렇게 격려를 하고 손가락도 끌고 그런데요. 정신 똑바로 차려. 다른 데는 미쳐 있어도 예수에게는 미쳐서는 안 된다고 하는 이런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근데 바울을 통해서 우리가, 아, 바울은 예수에 미쳐서 행복합니다. 받은 은혜가 크기 때문에, 그 사랑에 온통 빠져 있기 때문에 예수에 미쳤다는 소리를 듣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구 장에 보면 다메섹으로 예수 믿는 사람들을 회당에서 잡으러 다 대제사장의 공문을 가지고 가는데 정오의 빛보다 밝은 빛 부활의 예수님이 나타나서 바울을 둘러 엎어치는데 땅에 떨어져서 눈이 멀게 됩니다. 그때 눈이 멀게 되는 바울이 그날 예수를 만났는데, 사울아 사울아 네가 나를 왜 핍박하냐? 네 시원하니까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다 그랬습니다. 예수님은 한 방 쳤는데 눈만 멀게 하셨어요. 바울은 깜짝이 놀랐습니다. 이분이 살아계신 하나님인데 치는데 자기 눈만 멀게 하고 자기를 살려놨다는 거예요. 그 유대인들이 배우는 그 율법을 자기들이 적용하는 불법은 이 하나님을 모독하고 또 하나님의 백성 스테판을 죽인 사람은 이건 바로 즉각 돌로 쳐 죽여야 정상이에요. 자기가 배운 율법주의에 의하면. 그런데 이상하게 자기를 죽이지를 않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 나중에 알고 보니까 예수님이 죄인을 심판하러 오신 것이 아니라 죄인을 구원하러 오셨다는 사실인 거예요. 하나님은 죄지은 자를 죽이려고 오신 게 아니라 예수님은 말씀이 육신이 오신 분은 그 사람들을 용서하시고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셨다는 사실을 알고 깜짝 놀란 거예요. 자기들은 죄 있는 사람을 다 쫓아다니면서 지금 다메섹에 가서 잡아서 죽이려고 하는데 신앙을 잘못 가지면요, 참 이상한 방향으로 볼이 튀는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조차도 다른 사람 죄가 있으면 그걸 끝까지 추구해서 뒤를 파서 잡아서 죽이고 돌을 던지려고 하는 이런 식의 율법주의 신앙을 갖고 있는 사람이 오늘날도 있는데, 유대주의는 사실 유대인들은 이것이 아주 통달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자기 법에 어긋나면 잡아 죽이려고 하는 것이 자기는 그게 신앙인 줄 알았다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의 뜻을 보니까 죄인을 죽이는 것이 아니라 죄인을 살리려고 오신 분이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죄인을 구원하시러 이 세상에 오셨다라는 말을 듣고, 아하, 나 같은 인간도, 예수 믿는 사람, 하나님 백성을 죽인 나 같은 사람도 하나님이 살리러 오셨구나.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그래서 자기가 죄인인 것을 자랑하기 시작했던 겁니다. 나는 죄인 중에 괴수입니다 라는 표현을 그때 썼습니다. 자기는 형제를 죽인 스데반을 죽이는 데 앞장섰던, 그리고 다메섹에서 예수 믿는 사람들도 지금도 죽이러 가던 사람에게 하나님 정말 원하셨다면, 하나님이 자기라면 반드시 죽었어야 될 자신이 예수님의 죄인을 용서하시는 사랑 때문에 자기가 살한 거예요. 그래서 내가 죄인 중에 괴수입니다. 제 내 죄가 정말 큽니다. 이런 큰 죄를 용서하신 하나님 사랑이 얼마나 큽니까? 라는 고백인 거예요. 하나님 사랑은 얼마나 큰지 내 형제를 돌로 쳐 죽인 내 앞장을 선 나 같은 사람도 용서하셨다는 거예요. 그 사랑이 기가 막히는 거예요. 자기는 평생 몰랐던 법입니다. 지금도 사회에서나 이런 거 보게 되면 뭐 정의의 칼을 갈고 있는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이래서 저래서 저 사람은 심판을 받아야 되고 저 사람은 응징을 받아야 되고 이런 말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런 모든 죄인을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바울은 자기가 죄인 중에 제일 내가 죄가 큰 사람입니다. 이렇게 죄인 중에 끔찍한 죄인도 용서하시는 사랑하신 우리 주님의 사랑이 얼마나 큽니까? 그 사랑을 깨닫고 보니까 예수님을 미치도록 사랑하게 되는 거예요. 그때 거기서 한 걸음 더 나가서 더 놀란 것은 자기가 이런 끔찍한 죄인을 갑자기 웬 사도로 부릅니까? 그것도 거룩한 주의 종으로 이방인의 사도로 부르는 거예요.
여기 더 한번 깜짝 놀라는 겁니다. 아니, 내 같은 사람은 뭐 용서받아서 구원받은 거임에도 꼴찌 구원도 감사한데, 나 같은 꼴찌를 어떻게 하나님은 어떻게 다른 사람의 거룩한 사람의 백성들의 리더가 되는 주의 종의 자리에 안 부르시냐 말이에요. 언제 불렀죠? 사도행전 그날, 그날 주님이 만나는 그날 불렀어요. 아나니아한테 말하면 내가 저를 이방인의 사도, 이방인의 왕과 어, 이방인들을 위해서 얼마나 고난을 받아야 될지를 너 모른다 하고 아나니아에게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구원을 하시면서 하나님 다 아시니까 구원을 하시면서 그 자리에서 사도로 부르시는 거예요. 도대체 이건 어떻게 된 겁니까? 자기가 생각하기로는 그때 당시에 뭐 서기관과 뭐, 뭐 바리새인과 율법사들은 대단히 거룩하고 대단히 본이 되고 대단히 착한 사람이 되는 줄 착각을 한 거예요. 근데 어, 나 같은 사람이 어떻게 그렇게 사람이 됩니까? 내가 지금 살인자인데. 하나님 말씀은 이렇게 그가 이해를 한 거예요. 네 같은 죄인을 사도까지 세운다. 하나님은 네 같은 인간을 정말 바닥에서 정말 살인자 너를 주의 종까지 세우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거예요. 네가 이렇게 주의 종으로 되는 걸 보면 하나님 사랑이 얼마나 큰지를 아는 거예요. 이 하나님의 사랑을 말릴 사람이 없고 이 하나님의 사랑을 가늠하기가 힘들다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께서 나에게 부어주신 그 사랑이 기가 막히는 거예요. 바울이 생각하면 자기는 죽어야 마땅하고 뭔 사도, 입에 들먹이지도 못하는 그런 거룩한 종으로 나 같은 살인자를 사도로 삼으시다니. 그래서 성경을 보니까 모세도 살인자였고 마태도 tax collector였고 아주 죄인이었다고 그랬다는 거예요. 그 주님께서는 그런 악한 자를 사셔서 정말 인류의 위대한 역사, 모든 사람이 존경하는 코리안 김바울이도 그 이름을 따라서 할 정도로 그렇게 위대한 종으로 만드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하나님께 놀라신 크신 은혜가 사람에게 달린 것이 아니라, 우리는 가끔 신앙생활 할 때 내가 뭔가를 했고 사람들이 뭔가를 한 것처럼 이야기하는데 정말 천만의 말씀입니다. 주님의 은혜가 임하니까 이 거지 같은 인생이 하나님의 위대한 빛나는 새벽별 같은 종이 되더라는 거예요. 아, 오라, 하나님의 이 사랑이 정말 크시도다. 내 같은 사람이 사도가 되는데 하물며 다른 사람이야.
다른 종들이야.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면 변하지 않을 인생이 없고 위대하지 않을 인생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랑을 보면서 바울이 또 한 번 예수 사랑에 미쳐버리는 거예요. 그렇게 주님의 은혜가 임하는 것, 사람을 만나면 예수 믿어야 되는데 왜? 예수 믿으면 달라진다는 거예요. 예수 제대로 만나면 달라지지 않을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아무리 지금 현재 살인자고 돌 들고 펄펄 뛰면서 다메섹으로 지금 어? 어? 분기탱천에 가는 그런 악인이라 할지라도 하나님 손에 딱 붙들리니까 이게 위대한 종으로 쓰이더라는 거예요. 하나님 손에 붙들리니까 엄청난 능력의 사람이 된 거예요. 그 모든 사람을 바라볼 때 그런 눈으로 보는 거예요. 한 영혼 영혼들이 다 하나님 안에서 위대한 가능성이 있는 거예요. 문제는 뭐냐? 하나님 사랑을 만나는 거예요. 제대로 만나기만 하면 여기서는 정말 기막힌 작품들이, 그는 우리의 선한 일을 위해서, 하나님 선한 일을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선한 일을 위해서 하나님의 만드신 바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선한 일을 위해서 만든 하나님 걸작품이라는 말이 그 말이에요. 하나님 손에 잡히기만 하면 그 인생이 정말 빛난다는 거죠. 그리고 또 한 번 이 사랑에 놀란 것은 자기 눈을 위해서 기도를 할 때인 거예요. 눈이 너무 나빴어요. 눈이 나빴다는데 뭐 시거는 이거는 안질이 아니라 간질이다, 그보다 훨씬 중병일 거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사람. 왜냐하면 위대한 종으로 죽은 자도 살렸다 그러는데 자기 눈 하나 치료를 못하는 것 같고 사람들이 그걸 갖고 자꾸만 뭐라고 이렇게 비난, 바울을 그때 비난하는 그, 그 신앙적인 대적자들이 좀 있었어요. 바울을 비난하는 이단적인 그런 신앙을 갖고 하는 사람. 바울의 눈을 가지고 아, 저 사람 저거 뭐 어디 가서 사람을 고쳤다는 저 거짓말 아니야? 자기 눈도 못 고치면서. 아, 그래서 세 번이나 기도를 했어요. 그 하나님 말씀이 뭔가 막 네가 지금 능력이 나타나는 거야. 루스드라에서 앉은뱅이를 일으키고 네 치마만 잡아도 사람들이 병이 낫고 네게 통해서 하나님의 권능의 손길이 나타나는 것이 네 눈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 말에 기가 막히는 거예요. 우리는요, 공부를 잘해서 출세를 했고요, 인물이 이뻐서 내가 잘 사는 것 같고요, 능력이 있어서 집안이 좋아서 잘 사는 것 같아요. 세상 사람은 그럴는지 몰라요. 근데 세상 사람을 부끄럽게 하는 크리스찬들이 있어요. 뭐를 아는 거예요? 자기의 부족한 점이, 자기의 불구가, 자기의 허물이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것을 아는 사람들.
그걸 부끄럽게 여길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일평생 못 고치는 나의 흠이라 하더라도 그걸 들고 하나님께 나오는 자가 그걸 통해서 하나님 능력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하나님, 나 병 고치지 마세요. 이걸 통해서 하나님 능력이 나타난다면 내가 이 눈 붉은 것을 자랑하겠습니다. 난 눈이 붉습니다. 그래서 나는 연약함을 자랑합니다. 나의 연약함이 하나님의 능력이요, 나의 연약한 곳에 하나님 능력이 나타나는 것이요. 기막힌 사랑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복음을 우리가 알면서도 못 깨닫는 게 있어요. 듣긴 들어, 들었는데도 실제로 삶에 그것을 실천 안 하는 복음들이 바로 이런 복음들입니다. 지금 세 가지 이야기를 했지만은 많은 사람들이 거꾸로 신앙생활을 하고 있어요. 뭔가 사람들 앞에 조금 어려운 것처럼 자랑하고요. 또 자기가 뭔가 직분을 가진 것은 남들보다 그래도 좀 뭔가 교회에서 잘했기 때문이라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내가 좀 뭐 이렇게 인정받는 거는 내가 뭔가 이렇게 좀 잘생기고 잘났기 때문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여러분, 바울이 지금 말하는 이 복음을 잘 새겨야 됩니다. 내가 부족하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난 다른 사람 다 하고 있는 거 나 못 가지고 있어. 다른 사람이 잘하고 그런 걸 못하냐 하는 그런, 정말 다른 사람에게 참 이렇게 지적당하기 쉬운 약점이 내게 있어. 누가 봐도 약점이 있는데 아, 그걸 쉬쉬하고 숨길 게 아니더라는 거예요. 사람마다 다 약점을 있거든요. 근데 그 약점에 하나님께 들고 나갈 때 그것이 하나님의 능력. 나는 나의 연약함을 자랑한다. 그날 이후로 자기는 연약함을 자랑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연약한 성도를 찾아갔습니다. 뭐라고요? 당신의 그 연약함에 하나님 능력이 있습니다. 당신은 그걸 가지고 하나님을 만나고 그것을 통하여 세상의 강한 자를 부끄럽게 하라는 거예요. 당신은 그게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지금 사용하시고 있다는 거예요. 약점 있고 나 완벽해, 하나님께 버림받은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참, 이 신앙의, 기독교 신앙의 이 은혜라는 게요, 아, 이게 진짜 신묘망측합니다, 진짜. 그 예수님이 말이죠, 세리창기들을 친구로 하고 그 죄인들을 사도로 세우는 걸 보면서, 아, 저들이 흠이 없어서가 아니라 흠이 있기 때문에 불러가 사용하시는 거예요. 그 연약함에 하나님 능력이 나타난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이런 예수님을 알고 이 예수님께 미쳐서 행복한 겁니다. 나를 만드신 분이, 내가 죄인이고 내가 부족하고 살인자고 내가 하나님 앞에 이런 질병을 갖고 있는 사람이었다. 그래서 하나님이 사용하시는구나. 어, 하나님 앞에 이런 은혜가 어디 있느냐. 정말 하나님은 찬송받으시고 예수님은 찬송받으실 분이구나. 내가 자랑해야 될 것은 이런 것을 자랑해야 돼요. 나는 주님 앞에 죄인이고 나는 주님 앞에 정말 사도로 감당하기 그렇게 힘든 작은 자 중에 한 사람이고 나는 질병이 있는 사람입니다. 나는 누가 봐도 부족한 사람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곳에 오셔서 나를 용서하시고 나를 사도로 세우시고 나를 하나님의 권능의 손길을 부어주신다는 거예요. 내게 기막힌 하나님. 그게 날마다 미쳐서 돌아다닐 수밖에요. 날마다 미쳐서 예수를 자랑할 수밖에요. 세 번째, 바울은요, 예수님께 미친 자신을 자랑합니다. 오늘 베스도와 아그립바 왕인데, 베스도는 먼저 네가 미쳤다 하면서 예수 안 믿겠다고 하고 이제 이제 아그립바 왕으로 한번 향합니다. 왕께서는 이십육 절에 베스도가 복음을 안 받아들이니까 왕께서는 이를 아시기로 내가 왕께 담대히 말하노니 일에 하나라도 뜻 못, 아시지 못함이 없는 줄 아나이다. 일은 한쪽 구석에 행한 것이 아니나이다. 아그립바 왕이여, 선지자를 믿으시니까 믿으신 줄 아나이다. 자, 포커스가 베스도가 안 믿으니까 아그립바 왕으로 향합니다. 아그립바가 바울에게 이르되 내가 적은 말로 나를 권하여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는도다. 아그립바도 안 받겠다는 거예요. 바울이 이렇게 말합니다. 바울이 이르되 말이 적으나 많으나 당신뿐 아니라 오늘 내 말을 듣는 모든 사람들, 그 법정에 서 있는 사람들은 왕과 총독이 나와 있으니까 전부 고관관직이고 그 지역을 휘어잡는 정치 경제의 아주 지도자들이 거기 다 서 있었을 겁니다. 그 법정에 왕과 총독이 나와 있으니까 이게 무슨 일인가 싶어가지고 여기 있는 모든 사람이, 내 말을 듣는 모든 사람도 다 이렇게 결박된 것 외에는, 이렇게 죄수로서 내가 이렇게 지금 불편하고 이렇게 잠도 제대로 못 자고 먹지도 못하는 이런 것 외에는 나와 같이 되기를 하나님께 원합니다. 지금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아그립바 왕과 총독과 주변의 사람들은 왕의 권세를 누리는 사람들이에요. 가졌습니다. 세상 모든 걸 통치하고 그 지역에 나가면 마을 사람들이 그냥 고개를 숙이고 벌벌 떠는 권세를 갖고 있습니다. 근데 바울은 그 앞에서 기가 하나도 안 죽어. 요즘 말로 하면 약고가 절대 안 죽어. 왕이요 총독이요. 총독이나 왕이나 같은 말이야. 여기 권세 있는 자들이요, 나 부러워하세요, 이 말이에요. 뭐 때문에 자기를 부러워하라 할 정도로 이렇게 자신만만했느냐?
세상에 이 권세를 누리는 자들이 알아야 될 것이 하나 있다는 거예요. 재물을 많이 가진 자, 권세를 가진 자, 명예가 높은 자들이 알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딱 쳐다보면 고개 숙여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은요, 온 우주를 다 가지신 분이야. 왕 중의 왕이요. 천하의 왕들도 오늘 죽이면 그냥 떠나야 돼. 너 내려와 그러면 그냥 내려와야 돼. 왕을 세우고 폐하는 권능을 가지신 왕 중의 왕이십니다. 근데 그분이 왕의 자리를 버리고 이 땅에 오셨어요. 정말 권세는 왕의 권세를 버릴 줄 아는 권세예요. 이 기막힌 하네요. 그래서 갈라디아서 육 장 십사 절에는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결코 자랑할 것이 없다. 십자가는 그걸 상징하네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사람이 된 것마다, 죄인만 된 것만 해도 미안한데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해서 이제 죄인으로 십자가에 죽으신 거예요. 너희는 이 마음을 품으라. 곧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니. 그는 자기를 비워서 사람같이 되셨고 또 십자가에 자신을 못 박으셨다는 거예요. 왜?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요. 우리를 사랑하사 왕이 자신의 권세를 버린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 영혼인 나 같은 사람, 바울로 말하면 살인자인 나 같은 사람, 나를 세워준 것만도 해도 감사한데 나 같은 사람에서 하나님이 버리신 권, 희생이 너무 크다는 거예요. 왕의 권세를 버렸습니다. 하나님의 자리를 포기했습니다. 세상이 왕 하나님과 비교할 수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버리신 것에 비교할 수 있습니까? 왕의 권세를 버릴 수 있는 권세, 그걸 보고는 모든 만유가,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께 무릎 꿇는 거예요. 아, 이분이야말로 진짜 권세 있는 분이구나. 여러분, 재물이 있는 자, 세상에 권세 있는 사람이 떵떵 누리고 사는 데는 무릎 꿇지 않습니다. 그거 얻으려고 어쩔 수 없이 무릎 꿇을는지 몰라도. 그런데 예수님처럼 사랑을 위해서, 어떤 영혼을 위해서 그걸 희생하고 버리는 사람 앞에서는 무릎을 꿇게 되는 거예요.
바울은 지금 세상에 예수님과 예수님을 아는 것 외에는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긴다. 나는 나가 가지고 따라가는 권세는 내가 정말 자랑하고 싶은 내 안에 살아계신 예수님, 그분은 왕의 권세를 버리신 분이야. 하나님의 권세를 버리면서 왜 나를 사랑해서 나를 위하여 자기를 버리신 분이냐. 나는 그분 자랑합니다. 나처럼 되세요. 나는 그분처럼 그분의 길을 따라가는 사람입니다. 세상에 부러울 것이 없습니다. 그리스도로 가득 찬 자는 하나님이 만유를 다 이미 주셨어요. 주셨지만은 그것을 사랑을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다 내놓는 사람을 말하는 거예요. 오늘날 이상한 문화는 많이 가진 것에 대해서 자꾸만 박수를 치고 많이 가진 사람을 마치 신앙이 좋은 것처럼. 아니에요, 여러분. 미국은 더 가지려고 몸부림치고 보호무역주의, 백인들 중심주의, 아주 영적으로 말하면 타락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을 향한 답을 우리가 가지고 있는 사람들, 하나님 백성들은요, 내려놓을 줄 아는 거예요. 버릴 줄 아는 거예요. 내가 마땅히 누려야 될 것인데 예수님 때문에 나도 주의 길을 가는 거예요. 내 안에 살아계신 예수님이 말씀하시고 예수님 살아계신 그 예수님을 따라가다 보니까 나의 권세 재물도 주님 앞에 내려놓는 거예요. 예수님처럼 사랑을 위해서, 영혼 구원을 위해서, 하나님 그 나라와 그를 위해서 내어놓을 줄 아는 사람, 내려놓는 사람. 내게 주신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전하는 것에 있어서는 나의 생명조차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는다. 하나님, 내가 내놓을 것이 생명이라면 생명이라도 내놓겠습니다. 우리 주님은 당신의 생명까지도 내놓으셨어요. 왕만 내어놓은 것이 아니라 자신의 생명까지도 내놓으셨어요. 우리를 사랑하사. 나는 예수님께 미친 나를 사랑합니다. 내 안에 그런 예수님을 가장 자랑스럽습니다. 여러분들도 나처럼 되세요. 세상에 부러울 것이 없는 거예요. 세상을 따라가는 사람은 매일 세상이 부럽습니다. 왜? 내보다 더 많이 가진 사람들이 수두룩하니까요.
근데요, 예수님 때문에 다 받은 것을 감사하고 자신을 드릴 수 있는 사람은 아무것도 세상에 부럽지 않아요. 예수님으로 인하여 충만합니다. 예수님으로 인하여 부자입니다. 예수님이 왕 되심으로 인하여 내 안에 그리스도의 충만함이, 그 기쁨과 평강과 그 사랑이 넘치는 자예요. 나도 예수님의 길을 가리라. 내가 자랑하는 것은 오직 예수다. 바울은 자신이 예수에게 미쳐 있는 것을 자랑하는 사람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대에 삶에 있어서 참 기쁨이 뭡니까? 참 가치가 뭡니까? 우리 가운데 오직 예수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